아, 이 약초는 두 냥 정도 받겠군. 험한 산길을 힘겹게 오르며 산삼이나 약초를 캐는 심마니도 있지만
여기 오는군. <laughs>
그렇지 않고 부도덕한 방법으로 손쉽게 산삼을 얻는 심마니도 있었으니 그들을 일명 퍽치기 심마니라 불리었다.
젠장, 하루 왼종일 기다리다 건진 게 고작 흔해 빠진 약초뿐이라니. 에이, 오늘 공치게 생겼군.
신바도, 신바도, 신바도.
뭐? 아니, 이게 얼마만에 듣는 소리인고? 다른 산으로 옮길까 했는데 이 산에서 며칠 기다린 보람이 있군. 저 산 밑에서 기다려 있다가 내려오면 뺏어버려야지.
이게 꿈이야 생시야? 이거 팔면 평생 먹고 살 거야. 나도 이쁜 색시 얻어서 장가 가야지.
저 얼굴을 보니 상당히 값이 나간 산삼을 찾은 모양이네. 하지만 웃음이 곧 울음으로 바꾸어주마. 그 산삼은 이제 내 것이 될 테니까.
에? 아이공덩이야.
아니,
산삼을 캔 심마니는 땅에 미끄러지고 퍽치기 심마니는 방망이를 공중에 휘두르고 만다. 뭐, 뭐, 뭐야? 넌 아랫마을 흥철이 아니야?
이런.
그, 그러고 보니 요즘 퍽치기 심마니에게 당한 사람이 한둘이 아니라고 하더니 그, 그게 바로 자네였군.
<laughs> 이런, 들키고 말았네. 나라는 걸 안 이상 더더욱 널 살려둘 순 없지.
으, 으, 이, 이, 이보게 사 살려주게. 퍽치기 심마니가 자네라는 걸 절대 말하지 않겠네.
내가 그걸 믿을 것 같아? 이 자식 왜 이렇게 빠른 거야? 하마터면 놓칠 뻔했네. 아, 아니, 이것은 백년 묵은 산삼이잖아. 심마니 생활 이십 년에 이런 산삼은 처음이야. 신봤다, 신봤다, 신봤다. 나에게도 이런 운수 좋은 날이 찾아오다니 도저히 믿겨지질 않아.
도저히 시끄러워서 잠을 잘 수가 없네.
아니, 누구야? 감히 내 산삼을 탐내다니. 숨지 말고 빨리 나와.
숨긴 누가 숨었다고 그래?
으아, 이게 뭐야?